이십구 주년 이렇게 어, 맞이하고 저희가 있는데, 스물아홉 살 때, 그러니까 제가 스물아홉 살 시월 이십육일 날은 뭘 하고 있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 신자분들은 스물아홉 살 시월 이십육일 날 뭐를 하고 계셨나요? 결혼도 하셨을 거고, 또 엄마로 살고 계셨던 분도 계셨을 거고, 또 아니면 또 뭘 하고 계셨을까요? 막 굉장히 다양한 일들을 이제 하고 계셨을 거예요. 어, 저는 스물아홉 살 시월 이십육일에 스물아홉 살 구월 구일에 사제서품을 받아서 평촌성당으로, 어, 왔죠. 그래서 스물아홉 살 시월 이십육일 이 시간에는, 어, 이제, 어, 교중미사가 중에 성체 분배를 들어가야지라고 하면서 이제 방송에 쫑긋 귀를 아마 기울이고 있었을 겁니다. 스물아홉 살 때 저는 이제 서품을, 어, 받았고요. 이제 신부가 됐죠. 어, 이십구 주년을 맞은 우리 본당도 아마 오늘은 굉장히 좀, 어, 제가 그렇게 어떤 결산을 맺었듯이 저희 본당도, 어, 이십구 주년을 맞아서 뭔가 결산을 이렇게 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어, 이십구 년이 굉장히 좀 짧지 않은 세월이에요. 요즘은 워낙에 다들 젊으시고 또 젊어 보이시고 실제로 또 굉장히, 어, 이 나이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건강하시고, 어, 아주, 어, 활력적으로 생활을 하시잖아요. 저희 본당도 스물아홉 살 됐지만 오래된 거는 아니죠. 이제 한참, 어, 활력을 갖고 뭔가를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시점에 있는 본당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제 이렇게 이십구 주년을 오면서 굉장히 다양한, 음, 위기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그러한, 어, 다양한 위기 힘들었지만, 어, 꾸역꾸역 버텨내고 뚜벅뚜벅 걸어오고 이겨나가려고 돌파해 나갈 수 있었던 거는 아무래도 우리의 뒤를 밀어주셨던 예수님 덕분이었다라는 생각을 돌아보면서 하게 됩니다. 그 예수님 덕분이라는 것은 여기 계신 우리 신자분들이, 어, 신앙 생활을 하시면서, 신자로서 신앙 생활을 하시면서 하시는 기도의 바탕을 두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뒤에서의 든든한 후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잘 말씀드리는, 어, 열왕기 하권 육 장 십육 절이죠. 어, 어, 그들 편이 우리 편보다, 아, 우리, 우리 편이 그들보다 많다라고 얘기한 것. 어, 그 기도가, 어, 여기 안에 굉장히 많은 편들을, 어, 이렇게 좀 파견해 주셨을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많은, 어, 천상, 어, 천사들과 함께 저희가, 어, 저희 편이 되는 그들과 함께 기도하고 우리 이 신앙생활을 이어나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기도로 바탕이 되셨을 거예요. 그리고 어, 신자분들의 땀으로 지어졌던 성당이고요. 그래서 한 방향을 다양한 방법으로 바라보면서 어, 걸어오셨을 거고 앞으로도 걸어가시게 될 겁니다. 저도 그 길에 한 페이지를 어, 장식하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 큰 어, 기쁨입니다. 저희가 이제 돌아보면 발자국마다 은총이었다라는 어, 말처럼 돌아보면은 우리들이 걸어왔던 그 길이 축복의 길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십 년을 연극 무대 일 막으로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이제 내년 삼십 주년을 맞으면서 삼 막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본 그 길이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길이었을까?
지금 이 시간 하늘에서 축복이 내리니 기쁨이 넘쳐요. 함께할 시간들 채우기 위해 준비된 약속의 날, 행복한 오늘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위해서 노래합니다. 향기를 실어오는 바람 세상에 쏟아지는.